안녕하세요. 오늘의경매 이하성 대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올려주실 때는요, 너무 공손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프리, 프리하게 그냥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네. 욕만 안 하시면 됩니다. 소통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뭐 부동산을 여러분들보다 좀 많이 했다고 해서 제가 말하는 게 진리는 아닙니다. 저의 의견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이게 좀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채팅창에 많은 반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지 서로 양방향 소통이 되는 거지, 제가 하는 말이 다 맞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듣고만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오늘의경매 생방송을 할 이유는 없다. 기존대로 그냥 어, 브이오디만 올리면 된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 어, 하시고요. 음, 격한 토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의견을 말씀드리면요, 전 좀 세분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십 대 같은 경우는 집에 대한 욕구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사십 대에서는 가장 우선시가 되는 게 경매 고객 중에서도 실입주 목적이 좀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많은 자본력이 있는 분이 아니고 지금 전세살이를 하시는 분이 있거나 아니면 이제 뭐 형편이 넉넉치 않아서 월세를 계속 이렇게 전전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사십 대에 어, 보통 이제 자녀들도 있다 보니까 남의 집살이를 뭐 이 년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항상 불안하잖아요. 전세 가격 올라, 올려달라고 할 수도 있다 보니까 일단은 그 지긋지긋한 어, 이제 세입자 생활을 청산하고 내 집을 사고자 하는 욕망이 많습니다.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사는 게 좋을까? 내가 연봉이 예를 들어서 일억인데 지금 아파트 가격이 거품이니까 좀 기다렸다가 내가 뭐 이, 삼억을 더 모을 때까지 어, 기다려서 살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또 아니다, 내가 좀 레버리지 효과를 누려서 은행권의 대출을 좀 받더라도 어차피 난 소득이 있으니까, 음, 예, 난 소득이 있으니까 어, 내 소득 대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르, 더 높기 때문에 절대 따라잡을 수 없는 갭이 존재하기 때문에 난 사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두 가지 이제 파가 있긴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사십 대에서는 집, 그 다음에 어, 제 의견입니다. 오십 대 같은 경우는 이제 집을 사는 걸 안착을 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적게는 뭐 한 삼천만 원, 많게는 일억 보통 경매 투자하시는 분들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삼억 미만, 뭐 삼억 미만으로 투자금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이 이억이 많습니다. 근데 그 돈을 가지고 여러 가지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 그나마 이제 안전자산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동산 쪽으로 눈을 돌리신 분들이 많고요. 오십 대도 경제활동 능력이 있기 때문에 미래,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쌩쌩합니다. 육십 대와 칠십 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부동산을 사실 때 미래 가치보다도 음, 육십 대 같은 경우는 미래 가치 보시죠. 육십 대부터는 이제 재테크에 포커스가 맞춰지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집을 팔고 뭐 자식들이 출가를 했으니까 전세살이를 해서 자기 집이 십억인데 뭐 전세를 놓고 전세금을 가지고 자기는 다른 집으로 이동한 다음에 그 나머지 잉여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 있죠. 그때부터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백 세 시대에 내가 육십이 세인데 살아도 이십, 삼십 년을 더 살 텐데 그러면은 이제 나는 은퇴를 했으니까 내가 십억짜리 집을 깔고 앉아 있는 게 타당성이 있느냐. 이제 뭐 학군을 볼 필요도 없잖아요. 자녀들이 다 뭐 성장을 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안정된 그 월세 수입에 대한 욕구가 있고요. 그래도 미래 가치는 보고 계십니다. 칠십 대로 넘어가면 미래 가치가 없어요. 그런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내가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월세 수입이 들어올 수 있는 부동산을 보시죠. 그래서 이제 수익률 부분을 높게 따지시는 분들이 연세가 많을수록 야 월세 얼마 나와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많고, 경제활동 능력이 있는 삼, 사, 오십 대, 육십 대 초반까지는 아무래도 미래가치 쪽에 좀 비중을 두고 있는데, 신흥 부자가 아니라면은 저처럼 사십 대 낀 세대는 이제는 서울에서 내 집을 한번 마련해 보자. 그렇다고 또 빌라는 좀 그렇고, 음, 빌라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주거 환경이 아무래도 좀 아파트가 빌라보다는 훨씬 낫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내 집에 대한 욕구, 음, 남산에서 서울을 한번 보십시오. 육삼 빌딩, 육삼 빌딩이 아니고 롯데타워 전망대 가셔가지고 서울을 한번 보세요. 정말 그 주거 환경이 예전에 단독주택에서 빌라, 연립주택에서 이제는 다 아파트로 변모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집 한 채가 없는 거예요. 이 재테크라는 거는 이 웃긴 게 뭐냐 하면, 집을 사고 집을 살 때 등기 권리증을 받잖아요. 어, 집문서라고 하죠. 예전으로 따지면. 그리고 나서 인생을 마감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집은 샀고 이제는 생활을 유지해야 돼요. 근데 집을 샀는데 내가 내 돈을 다 주고 산 건 아닙니다.
뭐냐면 융자를 받아서 샀기 때문에, 융자를 받아서 샀기 때문에 아무래도 빚을 갚아 나가야 되고, 뭐 빚만 갚나요? 아이들이 뭐 대학도 가야 되고 결혼도 시켜야 되다 보니까 빚도 갚고 생활비를 쓰다 보니까 감히 재테크를 할 생각이 없는 거죠. 연봉이 일억이 됐든 이억이 됐든 우리나라에서 연봉 일, 이억 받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사실. 그렇죠? 그런다 하더라도 심리적으로 내가 이제 항상 경, 경제활동이 왕성해야 되고 애들을 키워나가야 되고 한 달에 막 생활비 막 사백, 오백, 육백씩 나가고 이자 돈도 갚아야 되고 심지어 내 양복도 일 년에 한 번 살까 말까 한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가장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는 이 세대가 감히 무슨 재테크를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생각을 깨셔야 됩니다. 경매 물건부터 보세요. 보시다 보면 경매 물건을 보다 보면 반드시 동기부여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필요하면 책도 사서 보고 학원도 뭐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뭐 경매 컨설팅이라든가 부동산 전문가한테 직접 찾아가서 상담도 해보고, 그게 이제 시발점이 돼가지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뭔가에 내가 동기가, 동기부여가 확실하면요, 지금 내가 연봉 일억을 받고 뭐, 어, 집 담보대출 받은 거 이자를 내고 애들 뭐 학원비 대주고 뭐 이런 어차피 빠져나갈 돈은 지출은 항상 정해져 있잖아요. 그 와중에도 내가 뭔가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결론은 자식들 결혼하고 와이프랑 둘 남잖아요. 부부가 남았을 때 경제적 자유를 느끼, 느끼려고 할 때 오십, 육십 대 평생을 돈을 모았지만 집 한 채 딸랑 사고 아, 아이들 출가시키고 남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심지어 담보를, 담보빚을 다 갚았는데 애들 또 결혼시킨다고 또 담보받고, 근데 경제적 활동 능력이 없는 육십 대가 돼서 빚을 어떻게 갚습니까? 또한 아이들이 성장해서 결혼을 해도 그 친구들 자리 잡기까지 뭐 부모님한테 돈을 줄 수 있는 여력이 되나요? 평생을 열심히 살아봐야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지요. 비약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럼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어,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마, 많다 하더라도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유튜브 시장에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막, 어? 네, 공부할 수 있고 정보의 바다 아닙니까? 물론 뭐 좋은 정보도 있고 나쁜 정보도 있지만 활용을 하세요. 아, 경매 어려워 하시는데요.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보세요. 자, 왼쪽에 이렇게 보시면 서울 북부지방법원이라고 써 있어요.
이 경매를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날 오전 열 시부터 매각기일을 입찰기일이라고도 하거든요. 서울 북부지방법원, 저기 도봉역에 있죠. 도봉역에서 진행을 한다는 얘기고, 이공일오 타경 구이육사, 이건 뭐냐면 이천십오 년에 경매가 시작되었고 타경은 경매의 부호입니다. 구천이백육십사 번째 사건이란 얘기예요. 용어부터 알아나가는 겁니다. 소재지는 알고 계실 거고, 물건 종류, 부동산에는 물건 종류가 많이 있죠. 뭐 주택, 공장, 상가, 뭐 토지에서도 전, 답, 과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매 종류, 강제경매냐, 임의경매냐, 형식적 경매냐, 매각 대상 토지만 나왔느냐, 건물만 나왔느냐, 토지 건물이 다 일괄적으로 나왔느냐, 토지 면적이 백이 제곱미터면 영 점 삼공이오를 곱하면 약 삼십 점 팔육이 된다. 건물 면적, 매각기일, 감정가는 무엇이냐, 감정가와 최저가의 차이는 무엇인가. 그러면 입찰을 하려면은 감정가의 십 퍼센트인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지, 최저가의 십 퍼센트죠. 청구 금액을 왜 봐야 되느냐. 오억짜리인데 경매 청구 금액이 고작 천사백만 원이면, 아, 이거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형식적 경매라가 아니라고 했을 때, 예, 정말 채권이 있어서 어, 경매를 진행했다라고 하면, 일반 임의경매라고 봤을 때는 어, 부동산 감정가 대비해서 청구 금액이 낮으니까 빚 갚고 취하될 확률이 높겠구나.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기일 전체 내역 리스트, 상세 정보를 보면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막 나와 있죠. 여기가 내가 모르는 용어가 많을 거예요. 부동산 모르시는 분들 뭐 있을 겁니다. 분명히 부합물과 종물 어쩌고저쩌고 물건 사진도 봐야 되고, 감정평가서를 보시면은 이 부동산 경매 물건에 대해서 감정평가란 내용이 상세하게 이렇게 막 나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뭐 지적도 등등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이제 세 번째 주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왜 에, 부동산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 두 번째, 그러면은 그 동기부여가 생겼으면 어떤 툴을 가지고 부동산을 접근해야 되는지에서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액 아니면 뭐 자본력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어떠한 부동산을 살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겁니다. 네, 그러려면은 오늘의 포커스는 이제 소액으로 에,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어, 부동산을 취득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건데, 어, 대출이 많이 나오는 지역, 물론 대출을 무조건 많이 받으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지역, 비조정 지역에 어떠한 개발 이슈가 있는지, 그리고 미래 가치가 있는지, 내가 뭐 아파트를 사든 빌라를 사든 다른 종목의 부동산을 샀을 때 과연 어 뭐 단기로 팔았을 때와 아니면 이 년이나 사 년을 가지고 있었을 때 나한테 어떤 부분이 유리할지, 지역 분석, 개발 이슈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